이번에 함께 보실 차는 폭스바겐에서 새롭게 나온 전기차죠. ID Space 차량입니다. 일단 컨셉카죠. 일단은 컨셉카답게 굉장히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네, 가지고 있고, 어, 이것도 요즘 되게 유행하는 것 같아요. 앞면에 라이트 쫙 연결돼서, 물론 예전부터 뭐 이런 형태의 차들도 있었지만 뭐 넥소도 있고 최근에 좀 셀토스도 그렇고 좀 저렇게 정면에 라이트가 잘 연결되어 있는 끝까지 그런 디자인들이 하나둘씩 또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컨셉이다 보니 요, 요, 요 부분도 불빛이 들어오게 되어 있고 손잡이도 예, 불빛이 들어오게끔 되어 있고요. 이것도 굉장히 차체가 길어요. 거의 고급차처럼 만들어진, 네. 실내 멀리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일단 실내 보시면은 대형 화면 한 이십 인, 이십 인치까지 될 것 같아요. 이십일 인치 수준 되는 그런 수준의 화면이 있고, 뒷좌석도 굉장히 넓어요. 고급 차량을 염두에 두고 있는 디자인 같고, 이쪽은 지금 문이 열려 있는데 반대쪽 있다가 보시면은 굉장히 이 캐릭터 라인이 굉장히 날카롭게 거의 뭐 손이 빌 것만큼 날카롭게 쫙 한 바퀴 둘러져 있어요. 뒷면도 앞면과 마찬가지로 일자형 램프를 네, 가지고 있고, 아, 뒷면은 생각보다 기교가 별로 안 보여요. 굉장히 면들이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 있어요. 예, 이쪽 보시면은 라인이 굉장히 유려한 라인이 엣지 있게 날카롭게 쫙 되어 있는데 약간 푸조 느낌 많이 나요. 지금 이 디자인으로 보면은 사실 푸조 느낌이 딱 먼저 떠올랐어요. 푸조 오공공팔, 뭐 삼공공팔 이런 느낌으로. 앞쪽에 한번 다시 보시면 어, 기존의 폭스바겐의 라인처럼 보이면서도 굉장히 세련된, 예, 라인을 가지고 있고, 조금 디테일하게 가까이서 좀 확인을 해보면 약간 골프 느낌도 나게끔은 되어 있어요. 골프 라인도 약간 이런 형식, 형태로 되어 있는데, 이게 양산형으로 나오게 되면은 굉장히 또 기대가 됩니다. 어떤 정도의 모습으로 나와줄지 기대가 되고, 안에 계기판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네, 얇게 일자로 지금 되어 있어요. 굉장히 얇아요. 얇은 형태의 화면이고, 사실 가운데 뭐 이십 인치 저런 정도 사이즈 화면이 있다 보니까 크게 계기판의 그 역할이 없어지기는 하죠. 이 아래쪽에도 보시면 센터 안쪽에도 공간이 보이고요. 현재 이 컨셉카는 뒷좌석 보시면은 일단 양쪽 두 명이 앉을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는데 아마 이 가운데 접혀 있는 걸 다시 젖히고 나면은 아마 가운데 한 명이 더 앉을 수도 있지 않을까 추측은 되어 보입니다. 네, 지금까지 폭스바겐에서 새롭게 나온 ID Space vizzion concept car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